오픽 단기 완성 전략 시리즈 7번째 시간인데요. 오픽 시험장에서 한 등급 올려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요령들로 꾸며보았습니다. 어떻게 시험장에서 한 등급 올릴 수가 있을까요? 스스로 시험을 어렵게 만드는 요소들을 없애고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 요소들을 숙지하고 실천하면 한 등급 올라간다는 사실을 지난 15년 동안 저의 수많은 학생들이 증명해냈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첫 번째, 목표 등급에 상관없이 난이도를 높게 설정한다. 아닙니다. 오픽 등급을 결정하는 채점자들에게 여러분이 선택한 난이도는 하나의 참고사항에 불과합니다. 3단계의 난이도로 최고 등급인 AL이 나올 수 있고 최고 난이도를 선택해도 아주 낮은 등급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이 오픽 시험의 평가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단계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까요? 오픽 단기 완성 전략 시리즈 영상 두 번째 시간에서 여러분의 목표 등급에 따라서 제가 추천하는 난이도를 알려드렸는데요. 목표 등급이 IL이라면 난이도 3단계, IM1, IM2가 목표라면 난이도 4단계, IM3, IH 등급이 여러분의 목표 등급이라면 난이도 5단계를 선택하면 되고요. 최고 등급인 AL을 목표로 하는 분들은 난이도 5단계나 6단계 어떤 것도 상관없습니다. 결국 오픽 등급이 결정되는 것은 난이도가 아니라 상대적으로 배점이 높은 문제 유형이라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오픽 시험장 주의사항 두 번째, 1번 자기소개를 스킵한다. 이것도 아닙니다. 1번 자기소개는 평가 대상이 아니어서 채점자들이 듣지 않는다라고 이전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도 듣지 않는 평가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스킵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영어 회화 실력이 아주 출중하고 유창해서 1번 자기소개를 굳이 하지 않아도 2번부터 답변을 잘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면 40분 동안 계속 영어로 답변을 해야 하기 때문에 긴장감도 줄이고 워밍업이라는 차원에서 1분 내외에 자기소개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픽 시험장 주의사항 세 번째, 함께 시험을 보는 주변 사람들의 웅성거림 때문에 조바심이 생긴다. 맞습니다. 오픽 시험장에서는 여러 사람들이 동시에 시험을 보기 때문에 시험장 환경에 따라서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주변 사람들이 영어로 웅성거리는 것이 귀에 들어오기 마련인데요. 이때 드는 생각이 있죠. 아마 이 방 안에서 내가 영어를 가장 잘 못하는 것 같아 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그 시험장 안에 있는 대부분의 응시자들께서 비슷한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이럴 때 조바심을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은 100% 적중하는 출제 공식에 집중하면서 지금 몇 번 문제가 끝났고 다음 문제가 몇 번이기 때문에 어떤 문제 유형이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으니까 해당 질문이 나왔을 때 어떻게 답변을 꾸밀지에 대해서 집중하는 것이 오히려 주변 사람들의 웅성거림에 대해서 내 귀를 닫는 효과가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오픽 시험장 주의사항 네 번째, 질문 플레이 버튼을 너무 급하게 누른다.
맞습니다. 여러분도 그럴 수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한 문제에 대한 답변이 끝나고 우측 하단의 넥스트 버튼을 누르면 새로운 질문창이 열리게 되는데요. 에바 이미지 밑에 있는 질문 재생 버튼을 빠르게 누르지 마세요. 오픽 시험을 보신 분들은 충분히 아시겠지만 40분이라는 시험 시간은 의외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내가 플레이 버튼을 누르지 않는 이상 질문이 자동 재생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출제 공식을 생각하고 다음 문제를 충분히 예측할 수 있으니 질문에 대한 답변거리를 생각하면서 여유 있게 질문 플레이 버튼을 눌러도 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오픽 시험장에서 흔히 하는 실수 다섯 번째, 말을 너무 빨리 한다. 안 됩니다. 말을 빨리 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세 가지 문제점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발음 에러가 많아집니다. 두 번째는 암기했다고 느껴지는 답변에 대해서 감점이 매우 크기 때문에 밝은 대화 톤을 연출해야 하는데 말을 빨리 하게 되면 충분한 연기력을 발휘할 수 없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여러분이 전개하는 문장들에 대한 clarity, 즉 명료성이 떨어져서 여러분 답변을 듣는 채점자들이 내용을 잘 알아듣지 못하게 되니까 아무래도 감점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시험장이라 긴장도 많이 되고 주변 사람들 영어로 막 떠들고 뭔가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서 시험장에서 유독 말을 빨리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시험 전에 오픽 보물창고에 있는 실제 시험과 똑같은 모의고사 영상을 통해서 답변을 해보고 그것을 직접 녹음해서 들어보게 되면 여러분 스스로 진단이 가능하고요. 만약 여러분 답변에 대한 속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답변 한두 개를 녹음해서 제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답변 속도에 대한 진단뿐 아니라 여러분 목표 등급 달성에 필요한 여러 가지 꿀팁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오픽 시험장 주의사항 여섯 번째, 오픽 시험 후반부에서 답변을 더 잘한다. 맞습니다. 아주 잘하신 겁니다. 가끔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쌤, 제가 시험을 봤는데 전반부 7번까지는 답변을 잘한 것 같은데 8번부터 시작되는 후반부에서는 망한 것 같아요 라고 하시면 제가 딱 한 말씀 드립니다. 행운을 빕니다 라고 말이죠. 오픽 보물창고 교재 26페이지에 있는 100% 적중하는 출제 공식을 보면서 왜 8번부터 시작하는 후반부가 더 중요한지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3단계부터 6단계 중 어디를 봐도 후반부의 배점이 높은 문제 유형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오픽 문제 유형 총 10개 중 배점이 상대적으로 높은 문제 유형 번호는 4번, 7번, 8번, 9번, 10번인데요. 여러분도 보이시죠? 이 유형들이 어디에 집중되어 있나요? 그렇죠. 8번부터 시작되는 후반부입니다. 참고로 7번이 끝나고 진행되는 두 번째 자가진단은 일종의 요식행위로 여러분이 어떤 것을 선택해도 8번부터 아무런 변화가 생기지 않습니다. 세 가지 선택지 가운데 그냥 비슷한 질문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오픽 시험장 주의사항 일곱 번째, 길게 말할수록 가산점을 받는다.
아닙니다. 오픽 시험에 대한 대표적인 카더라입니다. 물론 20, 30초도 안 되는 짧은 답변을 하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답변 길이도 평가 요소에 포함되기 때문에 목표 등급이 IM2 이상이라면 1분이 넘는 답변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런데 IH나 AL처럼 높은 등급을 목표로 할 때 필요 이상으로 길게 답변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여러 영상에서 강조를 했듯이 기억하세요. 2분이 넘는 답변은 아무도 듣지 않습니다. 오픽 시험장 주의사항 여덟 번째, 암기한 티가 팍팍 나면 NH 등급 받나요? 맞습니다. 오픽 시험은 컴퓨터로 진행되는 영어 면접 시험이죠. OPIC. 여기에서 I가 인터뷰의 약자인 거 다 알고 계시죠? 내게 주어지는 15문제에 대해서 즉흥적인 답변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인데 채점자 입장에서 암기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 감점을 줄 수밖에 없겠죠. 입장을 바꿔서 여러분이 면접관이라도 응시자가 딱딱한 톤으로 암기한 내용을 말하고 있다면 절대 좋은 점수를 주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암기한 느낌을 없애는 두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여러분이 평소에 답변 훈련을 할 때 꼭 녹음해서 들어보세요. 말할 때는 잘 몰라도 막상 들어보면 제3자 입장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의 톤이 암기한 톤인지 아니면 생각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느낌인지를 스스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암기한 느낌을 없애는 두 번째 방법은 적절한 필러를 사용하면서 일정한 속도로 이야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일정한 속도로 말할 수가 없잖아요. 일정한 속도는 암기했다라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평소에 필러를 사용해서 생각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연출할 필요가 있습니다. Well, you know, actually, I mean, you know what I mean? The thing is, guess what? 같은 적절한 필러를 사용하면 생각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느낌을 연출할 수 있으니까 적절한 필러 서너 개를 여러분 답변에 꼭 적용해 보세요. 오픽 시험장 주의사항 아홉 번째, 할 말 없으면 그냥 스킵하는 것이 나은가요? 아닙니다. 질문을 듣고 답변할 내용이 딱히 생각나지 않아서 어설프게 답변해서 감점을 받느니 그냥 스킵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픽 시험은 일종의 면접 시험이기 때문에 질문에 대한 대응 능력도 평가 요소에 들어가니까 답변 완성도가 떨어지더라도 여러분들이 들은 질문을 100이라고 생각하고 몇 마디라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쩔 수 없이 스킵할 수가 있는데요. 오픽에는 동일한 배점의 문제들이 연속되니까 앞에서 잃어버린 점수를 뒤에서 만회할 수 있으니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세요. 오픽 시험장 주의사항 마지막 10번째, 감독관이 나가라고 할 때까지 앉아있으면 가산점 받나요? 아닙니다. 이전 시험에서 20분 만에 나왔더니 낮은 등급이 나와서 다음 시험에서는 40분을 꽉꽉 채우고 나왔더니 등급이 나왔어요 라는 정보를 보고 끝까지 앉아있으면 가산점이 부여될 수 있다는 것으로 착각하시는데요. 그런 평가 방식이 아닙니다. 다음 문제를 천천히 누르되 30분에서 35분 정도 할애하고 시험장에서 나오셔도 충분하다라는 것 잊지 마세요. 오픽 시험장에서 한 등급 올려주는 10가지 요령 도움 되셨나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진짜 기출문제 50개를 선물로 드리니까 제 카톡으로 신청해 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픽보물창고 창고지기 윤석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